나는 비플러스의 창업자 박기범이다. 나의 하루는 6시에 시작된다. 아침 운동을 시작하고 한결 몸이 가벼워졌다. 출근길 버스 안에서 메일을 읽으며 업무를 시작한다. 미국발 금융위기 후 멀쩡한 대형은행과 하루아침에 집을 잃은 시민들. 그때 시작된 비플러스의 사람을 향하는 사회적 금융에 대한 고민은 지금도 현재 진행형이다. 비플러스는 지난 3년 동안 다양한 사회적 기업에 이미 60억이 넘는 대출을 성공적으로 진행했지만 앞으로 더 큰 공익사업의 확산과 성공을 위해 매번 각 사업들의 재무적 상환 가능성 및 사회적 가치에 대해 거듭 분석하고 토론한다. 비플러스를 통해 한국에 투자가 필요한 공익사업이 이렇게 많이 있다는 것과 공익사업을 지지하는 이들도 굉장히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공익사업과 투자자가 함께 성장하는 한국 사회에 딱 맞는 임팩트 투자의 방법, 비플러스를 더 성장시키기 위해 오늘도 치열한 하루를 살았다. 누구나 공익사업에 투자할 수 있는 크라우드펀딩 서비스 비플러스를 통해 공익사업의 확산과 성공을 돕습니다.